힘차게 시작하는 주말 아침입니다. 밤사이 기온이 크게 떨어지면서 경기 남부와 충청 내륙, 전북 내륙, 경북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낀 곳이 있는데요. 아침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한편 낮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주말 동안 무더운 날씨와 강한 자외선에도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은 전국이 가끔 구름 많은 하늘을 보이는 가운데 아침 기온은 21에서 24도로 선선한 아침을 맞이하실 수 있었는데요. 낮 기온은 28에서 32도의 분포를 보이며 더운 하루가 이어지겠습니다. 특히 일부 중부 내륙과 전남, 경상 곳곳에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체감온도가 33도 내외로 올라 무덥겠고 또 일부 서해안과 남해안, 제주도에는 밤사이 기온이 크게 떨어지지 못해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도 있겠습니다. 여기에 구름 사이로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낮 동안 대부분 지역에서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은 수준을 보이겠고요. 자외선 지수가 높게 나타나면서 오존 농도도 나쁨 수준까지 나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. 주말을 맞아 외출하실 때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바르시고 모자나 양산을 챙겨 자외선 차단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웨더뉴스 웹페이지를 통해 확인해주세요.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.